안녕하세요. 이갑희교수의 신간읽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의 제목은 여자에게도 최고의 의학이 필요하다. 앨리슨 맥그리거 지음, 김승욱 옮김, 지식서가에서 22년 5월 15일에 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의 원저인 Sex Matters, 2020년 미국에서 나온 책입니다. 저자는 현재 브라운대학교 응급의학 조교수이고 응급의료에 나타나는 남성과 여성의 차이를 대중에게 알리고자 하는 의사입니다. 프롤로그를 잠깐 보면 여자와 남자는 DNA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면에서 서로 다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녀의 차이가 이미 의학에 반영되어 있을 것이라고 간단히 생각해버리지만 이것만큼 진실과 거리가 먼 믿음도 없다. 나는 이 주제에 대한 연구와 열정 덕분에 의학혁명의 최전선에 서게 되었다. 이 책의 목적은 정보와 처방을 모두 제공하는 것이다. 이 책 일부에서 우리는 남성 중심 의학을 넓은 시야에서 살펴볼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의학이 확립되었는지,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여성의 생리학적 차이에 대한 인식 부족이 미국과 전 세계에서 여성 건강을 어떻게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지 등등. 2부에서는 전국의 수많은 여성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구체적인 질병의 패턴과 보건 분야를 살펴볼 것이다. 여기에는 심장발작, 뇌졸중, 통증장애, 통증관리, 의약품 등이 포함된다. 또한 젠더, 인종, 민족, 종교와 관련된 여러 문제와 편견이 치료 방법과 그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뿐만 아니라 여성의 호르몬과 생화학적 특징이 건강과 관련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살펴볼 것이다. 3부는 행동을 위한 처방전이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건강을 위해 기존 자원을 활용해서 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법을 알아볼 것이다. 의료인들에게 던질 수 있는 구체적인 질문들을 제시할 예정이다. 이제 이 페이지를 넘기면 현재의 의료 시스템에서 여성 건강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기 위한 여행이 시작된다. 여행 중에 새로운 지식을 얻고 놀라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몹시 괴로워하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하지만 여행이 끝날 때쯤은 여러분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모든 여성의 건강을 위해 목소리를 낼 수 있을 만큼 힘과 지식이 생겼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
나는 성별의 차이를 연구하는 의학 전문가로서 심근경색을 비롯한 여러 심혈관계 질환이 발병했을 때 여성이 남성과 다른 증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남자에게는 왼팔을 타고 내려가는 통증, 가슴이 묵직해진 느낌 등 심장 발작의 전형적인 증상이 나타나지만 여성은 가벼운 통증과 불편한 느낌만 경험할 때가 많다. 여기에 피로감, 숨가쁨, 뭔가가 이상하다는 강렬한 느낌이 동반되기도 한다. 이런 증상이 심장 발작에 대한 전형적인 남성 모델에 맞지 않아서 아무도 그쪽을 살펴볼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있다. 의학에서 가장 중대한 결함을 지닌 가설 중 하나는 남자의 몸에 적용되는 원칙이라면 반드시 여자의 몸에도 적용될 것이다 이다. 모든 면에서 현재의 의학 모델은 남성 중심의 모델과 기준에 맞춰서 다듬어지고 평가된다. 남성 중심 의학이 여성 건강에 일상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흔한 사례를 몇 개 꼽아보면 다음과 같다. 심장질환은 미국에서 남녀 모두의 중요 사망 원인 1위이지만 여성의 치료 결과가 남성에 비해 통계적으로 좋지 않으며 사망률도 높다. 2010년에 시행된 한 연구는 여성의 심장질환이 제대로 인식되지 못하고 임상적인 증상도 다른 것이 덜 공격적인 치료 전략과 임상시험의 여성 특징 반영 저하로 이어진다고 지적했다. 뇌졸중, 심장질환, 과민성 장증후군, 자가면역질환, 다양한 신경질환 등 많은 질환에서 의료진이 남성 환자에 대해서는 검사를 실시할 가능성이 높은 반면 여성 환자에 대해서는 정신과적인 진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다. 통증에 대한 남녀의 반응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다. 여성은 통증의 역치와 내성 수준이 모두 남성보다 낮다. 여성이 엄살을 떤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여성들이 통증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 호소할수록 의료진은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증상에 비해 부족하거나 부적절한 진통제를 처방할 가능성이 높다. 여성 뇌졸중 환자의 경우 전통적이지 않은 증상을 나타낼 때가 많아서 환자 본인과 의료진이 모두 그 증상의 원인을 빨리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래서 25분 이내에 CT 검사를 받을 가능성이 낮고 또한 심초음파 검사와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을 가능성도 낮다. 뿐만 아니라 급성 뇌졸중 발작에 대해 혈전 용해제 치료를 받을 가능성도 낮다.
처방약의 신진대사 과정에도 남녀의 차이가 있다. 예를 들어 여성은 대중적인 불면증 치료제인 졸피뎀을 사용했을 때 아침의 나른함과 운전 시의 장애 등 더 큰 부작용을 경험한다. 사실 여성에게는 원래 권유되는 투여량의 절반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약이 출시된 지 거의 20년 동안 부작용을 경험한 환자들의 보고가 수없이 들어온 뒤에야 FDA는 처음으로 성별에 따른 처방 지침을 내놓았다. 모든 연구나 임상실험에서는 유색인종 여성이나 임산부의 참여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임신 중에 사용할 수 있다고 FDA에서 승인받은 약이 현재 8가지밖에 되지 않는 현실을 그냥 받아들일 수는 없다. 게다가 이 8가지의 약은 모두 임신과 관련된 증상인 메스꺼움, 출산 합병증, 통증에 사용되는 것이다. 타이레놀조차 임신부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제대로 평가받은 적이 없다. 대부분의 약이 이런 식으로 연구된 적이 없으므로 부작용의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모두 여성의 몫이다. 국립보건원의 여성건강연구부는 여성을 3U라고 지칭한다. 연구 부족, understudied, 진단 부족, underdiagnosed, 치료 부족, undertreated 라는 뜻이다. 2부로 들어가서 여성의 건강에 대한 6가지 이슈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질환과 뇌졸중 진단 및 치료에서 여성의 심장질환은 불안증 진단이 겹칠 때가 많다. 그래서 정신과적인 치료를 받다가 위급한 심장질환에 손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심장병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뇌졸중에도 남성 모델과는 거의 겹치지 않는 여성 특유의 위험 요소와 증상이 존재한다. 남성 뇌졸중 환자는 대개 갑작스러운 반신마비를 일으킨다. 눈꺼풀이 처지고 말투가 어눌해지고 몸의 감각이 사라지는 등 전통적인 뇌졸중 증상이 나타난다. 반면에 여성 환자에게는 편두통과 비슷한 두통이나 갑작스러운 감정 변화나 어지럼증이 나타난다. 여성 뇌졸중 환자가 독특한 증상을 보인다는 사실은 최근에야 밝혀졌다. 지금도 많은 의사들은 남녀 환자의 위험 요소와 증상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알지 못한다. 따라서 여성의 뇌졸중은 오진되는 경우가 흔하다. 여성은 전형적인 뇌졸중 증상으로 꼽히지 않는 증상들을 호소하는 경우가 43% 더 많았다.
두 번째 이슈는 의약품의 처방과 투여량 결정에서 여성과 남성이 다르다. 우리의 심장은 심장 박동 사이에 쉬는 시간이 있다. 그것을 QT라고 하는데 여성의 QT가 더 길다는 것이다. 이러한 긴 QT 증후군은 여성의 심장병 발병의 중요한 원인이다. 여러 가지 약을 사용하면 QT 간격이 더 길어질 위험이 늘어난다. 약물의 신진대사에서도 차이가 있다. 여성의 알코올 신진대사 과정이 남성과 다르듯이 졸피뎀 신진대사 과정도 다르다. 이유는 똑같다. 남성의 경우 졸피뎀 분해 과정은 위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지만 여성의 경우에는 혈류에서 시작된다. 다음날 아침 여성의 혈청 농도는 남성에 비해 거의 2배나 된다. 그래서 멍한 증세가 나타나고 몸을 잘 가누지 못하기도 한다. 그 외에도 호르몬의 영향과 월경 주기의 영향을 고려해야 한다. 세 번째 이슈는 여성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의 주관적 평가입니다. 즉 의료진이 여성의 말을 잘 믿지 않고 원인을 찾지 못할 경우 심인성이라고 생각하고 정신과로 보내면 대부분 불안증 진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슈는 통증과 통증 관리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여성은 통증의 역치가 낮기 때문에 의사는 여성의 통증을 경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성의 민감성, 출산이라는 생물학적 특징, 신경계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슈는 여성의 호르몬 치료입니다. 호르몬을 이용한 피임 방법은 혈전이 생성될 위험이 4배나 높고 갱년기에 많이 하는 호르몬 요법도 유방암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을 높인다는 특징을 이해해야 합니다. 마지막 젠더, 문화, 정체성 의학에서는 인종 간의 다양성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 3부에서는 여성 환자를 진료하는 데에서 변화를 촉진하는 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교육 커리큘럼, 연구, 임상 지침이다. 이 중에서 가장 빨리 시행될 수 있는 것은 임상 지침이다. 개인별 치료가 가능한 미래는 성차 연구로 시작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록에서는 여성들이 의사를 만날 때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내용을 질문하고 어떻게 자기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그 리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었지만 미국의 의료 시스템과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은 상당히 다르다는 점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을 모든 여성들과 의료진들에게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